시월부터 대한민국 모빌리티의 엄청난 변화가 시작됩니다. 우선 고속도로 장거리 전용차로가 도입되어 일, 이 차로가 장거리 주행 전용으로 바뀝니다. 불필요한 차선 변경을 줄여 교통 정체를 해소하는 것이 목표입니다. 또한 오토바이 전면 번호판 도입으로 배달 오토바이 식별이 쉬워져 단속 효율이 올라갑니다. 고속도로 제한 속도를 백이십이나 백삼십까지 높이는 방안을 검토하고 있는데요. 추월차로를 활용해 더 빠른 속도를 허용하면 전체 도로 효율이 향상될 수 있습니다. 일이구 구급차 시청각 안전 장치 강화도 이뤄질 예정인데요. 교차로 사고를 줄이기 위해 사이렌 소리를 더 잘 들리게 하고 바닥에 로고를 비추는 로고젝터를 설치합니다. 응급차의 접근을 더 명확하게 인지할 수 있게 되어 골든타임 확보에 큰 도움이 됩니다. 그리고 화물차 대여 서비스도 도입되어 사고나 고장 시에도 생업을 이어갈 수 있게 됩니다. 이런 변화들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댓글로 의견을 나눠주세요.